오늘도 해돋이는 국사광복을 위하여 국보삼국사기를 공부합니다. 신라 30대 문무왕 원년 서기 661년 기사입니다. 원년 6월에 입당 수기 입문 유돈 등지하여 고왕하되 황제 이견 소정방으로 어뜸은 해년 66 달을 서기 661년 6월에 들리 당나라당 당나라에 들어가 잘숙 지킬위 어질인 물을문 선비유 도타울돈 무리 등, 여기서는 따이 등 이를지 수기하던 인문과 유돈 등이 돌아와. 수기는 숙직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인문은 문무왕의 아우입니다. 고알고 임금왕, 임금에게 고하였다. 임금황, 임금제, 이미이 보낼견, 여기서는 하여금 견, 대사라날소, 정알정, 모방, 당 임금이 이미 소정방으로 하여금 원년 6월에 서기 661년 6월에 입당, 수기, 입문, 유돈 등지하여 당나라에 들어가 수기하던 인문과 유돈 등이 돌아와 고왕하되 임금에게 고하였다. 황제 이견 소정방으로 당 임금이 이미 소정방을 보내 소정방으로 하여금 영수륙 35도 병하여 벌고구려하니 수명왕 거병상응하라. 제수제복이나 중위 황제 칙명이라.
거느릴 영, 무수, 뭇륙, 석삼, 열십다섯도 길도 병사병, 수군과 육군 35도의 군사를 거느리고 칠벌, 노플고 걸기구 고울려 고구려를 치게 하였다. 드디어 수, 목숨, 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임금왕, 들거, 병사병, 서로상, 응할 응. 마침내 임금으로 하여금 군사를 일으켜 호응하게 하였다. 비록 수, 이슬제, 옷복, 여기서는 상복을 입을 복, 비록 상복을 입고 있지만 무거울 중, 여기서는 상갈 중, 어길위, 임금황, 임금제, 칙서칙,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당 임금의 명령을 어기기는 어렵다. 영수륙 35도 병하여 수군과 육군 35도의 군사를 거느리고 벌고구려하니 고구려를 치게 하였다. 수명왕 거병상응하라. 마침내 임금으로 하여금 군사를 일으켜 호응하게 하였다. 수제복이나 비록 상복을 입고 있지만 중위 황제 칙명이라 당 임금의 명령을 어기기는 어렵다.